반갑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7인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7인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선생님 진리책자 요한계시록 해설집하고 그 다음에 친필노트 1권, 친필노트 1권 하고 그 다음에 친필노트 10권, 이 전부 다 요한계시록 선생님 요한계시록 해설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이것을 토대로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이 7교회, 요한계시록 2장이나 3장의 7교회에서 7교회가 나타나 있죠. 7교회는 초대교회로부터 마지막 교회의 그 영적 형편을 미리 보여주는 거죠. 미리 보여주고 대비하게 하시는 것이고, 그 7교회에 대해서는 승리의 표준을 이렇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계시록 6장의 7인은 7교회와 같은 시기에 교회에 들어오는 배도하는 자들의 악한 본성과 또 피해야 하는 악과 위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일곱 인을 이렇게 일곱 인 계시록 6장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6장을 보면은 이 내용을 보면은 일곱 인을 이렇게 떼지만은 뭐 자세한 내용은 없어요. 자세한 내용은 없고 표상적인 어떠한 이런 것들만 표상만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계시록 6장 1절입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 같은 소리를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네, 여기 이제 저 도표가 제가 여기 하나씩 드린 도표입니다. 여기 이걸 보고 조금 더 이해를 하시면 더 좁게 쉽게 이해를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네 생물 가운데 첫째 생물이 오라 해서 봤더니 흰말이 나오고 탄자가 활을 가졌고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이기려고 또 하더라 그랬어요. 이 첫째 인은 첫째 교회, 첫째 인은 첫째 교회 에베소 같은 그 시대입니다. 그래서 흰말은 초대교회의 순결을 표상을 하고 믿음의 승리를 표상을 합니다. 그래서 서기 이제 예언의 기간으로서는 서기 31년부터 106년까지 에베소 교회의 예언과 같이 동일한 예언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핍박을 만나가지고 크게 환난을 당했지만은 그 어려움을 이겨 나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유월절을 충실하게 지켰고 어린 양의 피로 씻음을 받았고 승리의 면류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승리의 면류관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모든 교회가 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믿음의 문제나 교리적 문제나 그것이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 초대교회의 모든 본을 우리가 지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3절 보겠습니다. 계시록 6장 3절입니다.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둘째 생물이 오라 하더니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랬어요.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랬고 그 탄자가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서머나, 에베소 서머나 교회 시대의 예언하고 같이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제 사도들이 죽고 난 다음에 교회가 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06년부터 313년까지 예언의 기간인데 붉은 말을 탄 자가 권세를 받아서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버리고 큰 칼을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더라 그랬죠. 그래서 이제 붉은 말이라 하는 것은 피 흘림을 상징을 합니다. 붉은 말은 피 흘림을 상징을 하고요. 이 교회 시대는 박해도 심했고 또 한편으로 이단이 생겨가지고 이 서머나 교회에 있어서 아주 그냥 칼로 성도를 죽이고 이렇게 땅에 화평을 제하여 버렸습니다. 자, 여기는 그대로 두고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을 보겠습니다. 다시 계시록은 돌아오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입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저로 하여금 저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을 지금도 너희가 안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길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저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네, 여기 이제 바울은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다고 그랬어요. 배도하는 일이 있다고 했고 그 말씀 그대로 사도시대 이후에 진리가 변질이 돼버렸죠. 또 보겠습니다. 계시록 2장 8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8절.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네, 그래서 여기 2절 9절 중간에 볼 것 같으면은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의 훼방이 있는데 그들의 실상은 사단의 해라는 거죠. 서머나 교회에 자칭 유대인이라 하면서 사단의 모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197년에 서기 197년에 빅터 교황이 도미닉의 규칙을 주장했습니다. 도미닉의 규칙은 뭐냐면은 이제 동방교회에서는 유월절과 부활절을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지켜 내려왔는데 서방교회에서는 유대인의 유월절은 없애버리고 부활절만 지키는 이 도미닉의 규칙을 주장해서 전교회에다가 강요를 했죠. 예. 그래서 이 이 서방교회가 자칭 유대인이라 하지만 사단의 회였다는 것이고요. 예, 사단의 회는 정부에 붙어가지고 이제 성도들을 괴롭게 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6장 5절입니다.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네, 셋째 생물이 오라 해서 가보니까 검은 말이 나오죠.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저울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음성이 들려오는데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다 이렇게 하는 음성이 들렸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검은 말의 시대는 흰 말의 정반대 시대, 진리에서 완전히 반대되는 시대를 말하는데요. 이 시대는 이 버가모 교회의 예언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버가모 시대는 313년부터 538년까지의 예언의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 콘스탄틴 황제가 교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로마 나라가 기독교를 갖다가 공식 종교로 승인을 했고요. 그래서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높이 두는 척하면서 진리를 다 해파해 버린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첫 번째로 유월절을 폐지시켜 버렸죠. 안식일도 폐지시켜 버렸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법왕권 정치가 완전히 들어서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온 거죠. 그래서 이 말 탄 자의 손에 저울이 있다고 했어요. 검은 말 탄 자의 그 손에 저울을 쥐고 있다 했는데, 이 저울은 이제 사람의 마음을 저울질한다는 거예요. 예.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다 하는 말은요, 식량 때문에 이렇게 진리를 버리고 황제 편으로 이렇게 귀속된 사람이 많이 나왔다는 거고요. 이 각 사람의 마음을 저울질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25장에 보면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그 장자의 명분을 팔듯이 세상 명예와 식량 때문에 그 진리를 버려버리고 세상에 가버린 것입니다. 그 다음에 6절에 보면은 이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는 것은 이 감람유는 성전 안에 등불을 밝혀주는 기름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할 때는 성령으로 해석을 해요. 그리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을 말하고요. 그래서 이 콘스탄틴 황제 당시에 그 니케 회의에 325년 유월절이 폐지됨으로써 교회가 광야로 나가버렸어요. 광야로 나가서 그 사람들을 해치려고 해도 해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6장 7절입니다. 6장 7절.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죽이더라. 예, 넷째 생물이 오라 해서 가보니까 청황색 말이 나왔어요. 청황색 말이 나왔는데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요 음부가 그를 따르더라 그랬어요. 또 저희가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서 검과 흉년과 사망으로 땅의 짐승으로서 이렇게 죽이더라고 했는데, 이 청황색 말은 혼잡한 색입니다. 청황색 말은 혼잡한 색으로서 이제 이 시대는 두아디라 교회의 예언 시대와 같습니다. 두아디라 교회. 두아디라 교회는 이제 종교 암흑 세계를 말하거든요. 그리고 이 법왕권이 최대로 성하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예언 기간으로서 538년부터 1798년까지의 종교 암흑 시대의 동안에 해당되는 예언인데요. 그러니까 이 시기 동안에 천주교의 종교 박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 순교자의 수가 5천만 명에서 9천만 명 정도의 순교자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여기 접어두고 다니엘 7장 25절 보겠습니다. 다니엘 7장 25절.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네.
다니엘 선지자는 앞으로 종교 암흑시대가 올 것이다 하고 이 한때, 두때, 반때의 예언을 했어요. 이 예언이 어디서부터 왔냐면은 엘리야 시대 때부터 온 거예요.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의 물을 마심으로 해서 3년 반 동안 비 내리지 않은 예언이 이제 그것이 한때, 두때, 반때 예언이고요. 3년 반의 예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에는 한때, 두때, 반때라고 되어 있지만은 다른 번역 성경에는 3년 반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3년 반으로 이해를 하게 되고 3년 반은 42개월이고 42개월은 1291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상 해석할 때는 1260년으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종교 암흑시대가 나타날 것에 대해서 다니엘 선지자는 예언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계시록 6장 8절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그 중간쯤 보면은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었다고 했죠. 이것은 뭐냐면 이 법왕권의 지역적 범위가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이 로마 교회가 구라파 열나라를 영육간에 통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지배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일화가 있냐면 독일의 황제 헨리 4세가 그레고리 교황이 누구냐면은 그레고리 교황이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그레고리력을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교황이에요. 지금 우리가 달력 쓰고 있는 것이 그레고리력인 거예요. 그래서 그 왕이 그만큼 했는데 이 그레고리 교황을 반대를 하다가 헨리 4세가 눈 쌓인 그 마당에서 무릎 꿇고 싹싹 맨발로 빌고 발에 입 맞추, 교황의 발에 입 맞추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왕위를 회복했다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계시록 6장 9절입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 가진 증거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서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하니 각각 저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시되 저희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네, 이 시대는 이 4대 교회 시대의 예언입니다. 그래서 예언적 기간으로서는 1798년부터 1939년까지 예언의 기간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다섯째 인을 뗄 때 보니까 요한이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저의 가진 그 증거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자기의 피를 신원해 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시대적으로 보면은 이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어요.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고 1798년인가요? 비우스 6세가 잡혀 죽고, 비우스 6세가 잡혀 죽고 종교의 자유가 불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어떤 일을 했냐면 천주교의 잘못된 것을 오류를 막 지적을 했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 당시에 천주교 당시에 순교했던 많은 영혼들이 자기가 그 했던 것을 신원해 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고 아직 쉬고 있으라 한 것은 흰 옷은 그리스도의 옷을 말하는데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나그네 쉬고 있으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안식일 교회에서는 이 제단을 갖다가 땅에 있는 제단이라고 해요. 왜 그냥 그 사람들은 왜 그런 소리를 하느냐면요. 그 사람들은 이 영혼이 육신을 벗어 나가지 못한다고 해요. 그 사람들은 이 영혼이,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이 영혼, 육신 자체가 영혼이기 때문에 무덤 속에 있지, 이 영혼이 육체를 떠나서 가는 게 없다 이렇게 주장하기 때문에 하늘 제단은 이렇게 하늘 제단에 뭔 영혼이 있고 하는 것은 자기네들은 이제 거부를 해요. 아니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왜 하늘 제단이라고 하느냐면 이 성전, 예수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성전 휘장이 찢어지고 이 성전, 지상의 성전은 없어지고 그것이 하늘 성전으로 옮겨졌거든요. 그래서 이 성전은 하늘 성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8장 3절을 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지라. 네, 여기 이 제단도 하늘 제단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들의 기도가, 성도의 기도가 향연을 따라서, 예수님의 향연을 따라서 이렇게 우리 하늘 성전으로 올라가서 그것이 하나님 앞 제단 금단에 드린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제단도 하늘 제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아시는 그 히브리서 12장 23절에 보면은 바울이 하늘의 광경을 이렇게 볼 수 있었죠. 거기에 보면 하늘 광경을 볼 때 하늘 그 성전 군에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이 있다. 그렇게 히브리서 12장 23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6장을 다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6장 12절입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청담같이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성과 실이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종이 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 옮기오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각 종과 자주자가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 산과 바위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낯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네, 이 여섯째 인의 예언시대는요, 2차 세계대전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언의 기간으로서는 1939년부터 1945년까지 예언의 기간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상 지진은 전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큰 지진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큰 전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해는 복음을 말하고요. 달은 구약을 말하고 별은 육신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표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2차 세계대전으로 말미암아서 해는 막히고 복음은 막히고 달은 구약은 망해버렸고 별은 육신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치 사건으로 해가지고 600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제 죽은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언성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요한계시록 6장 7인 가운데서 첫째부터 여섯째 인까지 이렇게 예언을 살폈는데, 일곱 인이라고 하는 것은 일곱 교회 시기 동안에 나타나는 배도하는 자들의 악한 그 본성, 그 다음 피해야 하는 악한 위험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계시록 7장 1절 보겠습니다.
계시록 7장 1절. 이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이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 인을 가지고 해 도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입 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 입 맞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여기 이제 여섯째 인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일곱째 인이 바로 떼어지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14만 4천이 인치는 사업이 나타난 걸로 되어 있죠. 그리고 8장 1절을 가겠습니다. 8장 1절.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 동안 좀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그러면 여기 일곱째 인이 왜 6장 다음에 7장으로 연결되지 않고 7장에 있고 이렇게 8장에 가서 일곱째 인이 있냐 하면은 이제 14만 4천이 구원함을 받고 그 다음에 일곱째 인이 떼어지고 세상은 끝나고 주님께서 강림하시는 것을 이렇게 연결해서 해석해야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반시 동안 고요하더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오실 준비로서 반시 동안 고요하다는 거예요. 이 반시라고 하는 것은 하루를 기준으로 했을 때 48분의 1시간, 48분의 1일이죠. 그러면 예언적으로 했을 때 1년을 해석했을 때 48분의 1 연으로 해석해서 7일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7일 동안 주님 오실 준비로서 고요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시록의 예언은 이 초림 때로부터 마지막 교회 시대까지 일곱 순으로 계속 도는 거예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인 이렇게 계속 도는 거예요. 그것을 예언적으로 했는데 그걸 이제 잘못 해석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은 뭐 첫째 인을 떼니까 거기에서 어떤 게 뭐 나오고 이런 식으로 뭐 뭔가 그 봉인이 풀어지니까 뭔가 다른 진리가 나오고 진리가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게 내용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단지 표상적인 것들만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